삼국지 위나라 낭중을 지내면서 매우 중요한 기록들을 남긴 이가 있으니 어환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어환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위략은 배송지가 진수의 삼국지의 주석을 달면서 가장 많이 인용한 기록입니다. 이 위략이 지금은 전해지지 않아요. 그 당나라 말기에 소실되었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략의 분량도 얼마인지 확실치 않습니다. 총 팔십구 권으로 되어 있다. 아니다. 팔십팔 권인데 그중 삼십팔 권은 위략이고 오십 권은 전략이다. 아니다. 위략이랑 전략은 어환의 각 별도 저서로 봐야 한다 등등. 현물이 없고 기록마다 틀리니 이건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전쟁통에 없어졌다 되어 있는데 그 손빈병법처럼 발굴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진수의 삼국지가 삼십오만 자 내외로 알고 있는데 위략은 원본이 삼국지의 배를 훨씬 뛰어넘는 분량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실려있겠냐 이 말이죠. 게다가 진수의 삼국지가 간결함이 특징인데 너무 간결해요. 반면에 위략에는 관지, 지리지, 예지 이런 요소들이 다 있어요. 예를 들면 사안장군은 황초 연간에 설치되었다 라든지 중령군은 녹질 육백 석으로 원래 북군중에서 비롯되었다. 아무튼 이 위략이 당나라 중기까지는 전해졌다는 것이니 거기서부터 또 수백 년 전에 삼국지의 주석을 단 배송지는 이 위략의 전편을 오롯이 보고 작업을 했다는 뜻이죠. 이번 시간에는 인물에 대한 서사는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이 어환이라는 사람에 대한 기록이 거의 없기 때문인데 다만 그가 남긴 기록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엿볼 수는 있어요. 어환은 위나라의 낭중이었다고 하는데 여기서 관직이 그쳤다는 거겠죠. 즉 위략이나 전략도 그가 방구석에서 혼자 쓴 사찬서입니다. 이 낭중이라는 관직은 국영 중 소부의 속관으로 황제 뒤치다꺼리하는 실무직이라 볼 수 있는데 보통 어떤 이들이 낭중에 임명되느냐? 고관이나 고급 지휘관이 인수를 받고 병권을 지려 전방에 나가면 그 자제 한 명을 낭중으로 임명했습니다. 사실 황제 가까이 둔 임자, 즉 볼모의 성격이 강했어요. 네 아들 여기 낭중으로 있으니까 병권 갖고 모반하지 말라 이거죠. 후한서 보면 이걸 특권이라 포장해 놓은 걸 알 수 있어요. 장환이 전방에서 공을 세우니까 네 아들 하나를 낭중으로 임명하는 특권을 주겠다. 공을 세우니까 불안하니 아들 하나 잡아놓으려 한 거죠. 근데 장환이 이걸 거절합니다. 대신 내 본적을 홍농으로 옮겨달라. 둔항에서 가족들 이주시켜서 홍농으로 옮겨살라 할 테니 내가 모반 일으키면 가까운 홍농에 내 집 털면 되는 거 아니냐. 약간 이런 식으로 타협을 봅니다. 그런데 어환은 이런 낙하산으로 낭중이 된 것 같진 않아요. 이 사람이 글 쓴 걸 보면 전형적인 비주류입니다. 속관으로 있어보니 같은 속관들이 죄다 낙하산들이더라. 그리고 이런 자들은 부친이 공을 세우거나 부친 사후 그 사회적 물질적 가산을 승계받아 승진하더라. 이런 걸 극혐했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즉 위략의 기록을 보면 기득권이나 강자에 대한 신랄한 비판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그에 대항하는 언더독들은 아름답게 써놨어요. 예를 들면 어환의 본적이 경조군이라 되어 있는데 그 일대 무뢰배짓하는 인물들을 신랄하게 까놓기도 하고 조조나 조비, 사마의 등 당대 권력자들의 치부도 자비 없이 써놓습니다. 보통 위략을 위나라를 지지하고 촉나라를 까기 위한 프로파간다적인 기록으로 많이들 보는데 그건 잘못된 시각입니다. 흑백 논리에 젖어들어 있어서 그래요.
우리나라 보면 여기 까면 너 저쪽 놈이냐, 저기 까면 너 이쪽 사람이지, 보통 이렇게 보죠. 이 위략이 촉에 대한 프로파간다적인 성격이 있는 건 맞아요. 그렇다고 위나라를 옹호하는 건 또 아닙니다. 이 위략의 작풍이 훌륭하다고 평해지는데 이 사람이 낭중 그 일개 속관에서 더 이상 출세하지 못했고, 그리고 삼국지도 집회본이 있는 것처럼 위략도 집회본이 있거든요. 이 집회본 쓴 청나라 학자가 어환이 진나라 태강 연간까지 살아있었다 해놨어요. 그게 사실이라면 진나라에서도 중용은커녕 벼슬도 못한 겁니다. 진나라에서 뭔가 했으면 그 관직이 위나라 낭중에서 업데이트 됐겠죠. 즉 기득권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기록들을 많이 남겨놨어요. 왕침이나 하후담처럼 기록으로 엄청 빨아제껴도 모자랄 판에 지극히 개인적인, 말 그대로 치부를 적나라하게 적어놨다는 거죠. 조조가 한중에서 유비한테 신발이나 팔던 집 자식놈아, 황수아를 불러서 너를 가만 안 놔두겠다. 그런데 조창이 다다랐을 땐 이미 조조는 돌아간 상태였다. 실컷 욕해놓고 되돌아갔다 이 말이죠. 이거 원문으로 보면 되게 웃겨요. 그리고 조조가 허유를 죽인 그 자세한 뒷배경, 즉 허유는 원래 조조의 친구였는데 자꾸 아명을 불러대고 오만하게 굴어서 죽여버렸다. 비슷한 사례로 조조가 누규를 죽인 것도 굉장히 신랄하게 얘기해놨어요. 누규는 항복하기 전에 원래 조조의 친구였는데 조조가 누규한테 병권은 안 주고 그저 밥상머리에서 의견만 물었다. 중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누규가 조조와 그 아들들이 노는 걸 보고 지 부모나 자식들이나 노는 꼬라지 마라. 이걸 보고받은 조조가 누규를 죽였다. 대인배스럽지 못하게 지 친구들 그 사소한 일들로 다 죽였다 이거죠. 그리고 최염도 불경죄를 빌미로 조조가 죽였는데 웃긴 게 위략에 이 최염, 허유, 누규가 하나의 전으로 묶여 있습니다. 공통점이 뭐냐? 조조가 지 욕 좀 했다고 삐져서 죽인 자들이란 얘기예요. 이건 그냥 대놓고 조조 디스한 겁니다. 게다가 어환이 조조의 이런 일들에 대해 평을 하기를, 결국 새를 잡는 건 그물의 한 부분이나 그 그물도 여러 칸이 합쳐져야 새를 잡을 수 있는 것이고, 새도 나는 힘을 내는 건 여섯 개의 뼈대이지만 자잘한 깃털들이 없으면 날지 못한다. 위나라에 공 있는 자들이 많다고 하나 이런 무리를 쓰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 바로 이렇기 때문이다. 즉 위나라 주류를 새를 잡은 소수의 그물칸, 그리고 새의 몇 개 안 되는 뼈대에 비유한 거죠. 또한 나머지 잡장들을 그 외 그물칸들, 그리고 자잘한 깃털들로 비유한 겁니다. 그러니까 좀 뒤로 욕하고 다니고 소인배스럽고 모자라도 필요 없는 인재들이 아닌데 왜 죽였냐 이 말입니다. 이런 비유가 어환의 기록이 긍정적인 평을 받는 이유인데, 문제는 그 뒤에 위나라 황실에서 이걸 보면 뭐라 하겠냐 이 말이죠. 이런 게 다 배송지가 위략을 인용하면서 진수의 삼국지의 주석으로 남겨놓은 거예요. 그 외에도 조비의 남정을 말린 곽성을 조비가 수틀려서 처형한 거, 물론 이 곽성이 말한 바가 신비의 논지랑 상당히 비슷해요. 주문왕 희창이 혁명의 대업을 아들대로 미뤘다. 너 지금 전쟁하지 말고 내실을 키웠다가 전쟁은 다음 때로 미뤄라. 뭐 비슷한 얘기를 신비나 곽성이 함께 주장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조예의 새엄마죠, 곽여왕. 그 조비가 조예의 친모 문소왕후 견씨를 죽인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곽여왕을 총애했기 때문인데, 곽여왕이 죽었을 때 자신의 친모 견씨가 장례 때 당한 수모 그대로 염을 생략하고 입에 겨를 물게 하며 머리카락으로 얼굴을 덮어 땅에 묻었다. 이것도 위략의 기록입니다. 그 한진춘추에도 비슷한 내용이 있는데 이는 시기상 한진춘추가 위략을 인용한 것이라 봐야 돼요. 그리고 조예의 사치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세하게 기술해놨어요. 무거워서 옮기지도 못하는 동상을 만들어서 장안으로 옮기려다가 실패했다. 그 외 동상의 크기 그리고 어디에 세워놨냐 상당히 자세합니다. 보면 그냥 까는 거예요. 신하들에게 흙을 나르도록 했다부터 해서.
위략의 기록 중에 장비 복삼설이랑 유선이 그 유비가 잃어버린 아들이었는데 개고생 후에 돌아온 것이다, 이런 촉에 대한 기록이 너무 임팩트 있다 보니 위나라 친화적이다 하는데 어환은 위촉 가리지 않고 권력자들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사마씨도 예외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장합이 죽을 때 진수의 삼국지에서는 그냥 장합이 추격하다가 제갈량한테 죽었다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환은 어떻게 적어놨냐면 장합은 추격하면 안 된다 했는데 사마의가 추격을 종용했다. 그래서 장합이 추격하다가 허벅지에 복병의 활을 맞고 죽었다. 사마사가 조방을 폐위한 것도 진수의 기록과 어환의 기록에 뉘앙스 차이가 있어요. 일단 진수의 기록을 보면 대장군 사마경왕 장 모폐제, 대장군 사마경왕 즉 사마사가 황제를 폐위하고자 문 황태후, 황태후의 의견을 들었다. 그래서 태후가 조방은 제위에 올라서 방탕하고 뭐 이런 폐위조서를 내리는 거예요. 사마사가 최소한 황태후의 의견을 수렴했고 조방의 폐위에는 태후의 뜻도 있었으므로 나름 포장을 한 겁니다. 그런데 어환은 이 부분을 어떻게 기록해놨냐면 경왕 장폐제, 참고로 뭐가 없죠. 견, 곽지, 입백 태후, 경왕이 황제를 폐하고 곽지를 태후에게 보내 알렸다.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를 했다 적어놨어요. 여기서 입백은 집안 어른에게 보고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황실 어른에게 보고하러 보냈다는 뜻이겠죠. 곽지는 당시 곽태후의 집안 사람입니다. 이거 옥새 가지러 간 거예요. 이 뒤에 기록을 보면 그때 황제 조방도 태후와 함께 있었다. 곽지가 조방에게 대장군이 님을 폐위하고 팽성왕 조거를 세운답니다. 이에 조방이 자리를 박차고 나가버려요. 태후가 곽지한테 내가 직접 사마사를 만나보겠다. 곽지가 그러면 안 된다. 잘못하면 우리 다 죽는다. 옥새나 갖고 어디서. 이때 곽태후는 옥새를 안 내놓습니다. 그리고 황제 조방은 바로 태후와 눈물의 작별을 하고 쫓겨나요. 태후가 옥새를 안 내놓고 뻐기면서 팽성왕 조거는 조방이보다 항렬이 높다. 이거 역학렬 아니냐. 심지어 나보다도 높다. 조거는 아지 계숙냐. 내 숙부다. 조예의 때가 끊어지는 것도 문제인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당시 황실의 법도에서 역학렬을 세우지 않은 게 이런 게 문제가 되기 때문이에요. 조거가 제위에 오르면 숙부가 조카를 어른으로 모셔야 되는 꼴이 납니다. 그러니 사마사가 백관들을 소집해서 음 그럼 오케이, 조모 콜 타협을 합니다. 이에 태후가 옥새를 내놓으니 사마사가 매우 기뻐했다. 진수의 기록과 뉘앙스가 굉장히 다르죠. 당대 정식 사관들이 도저히 기록할 수 없는 불편한 진실들을 이렇게 많이 적어놨다 이겁니다. 그 외에도 엄청 많이 까놨습니다. 당대 정사장군 옥량주 제군사로 이름 달리던 사실상 굉장한 인물이죠. 조엄. 이 조엄도 하필 어환의 고향일 때에 독군으로 부임하는 바람에 이런 폭로성 언론과 어환으로부터 무사하지 못했습니다. 어, 내 고향 쪽에 부임했던 지휘관 한 번 관심 가지면 끝까지 파는 거예요. 조비의 명으로 그 세병제 군인들 결혼시켜서 그 다음 대를 잇게 하기 위해 과부들을 싹 모아 올려보내라. 그런데 조엄이 하동태수를 할 때 여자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 조비가 과부들이 왜 이렇게 많냐? 두기가 답하죠. 그 조엄이가 과부뿐만 아니라 유부녀들도 다 잡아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위략을 보면 당대 권력자들 있죠. 좋은 얘기가 많이 없어요. 특히 조예한테 총애받은 진랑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영행, 즉 아첨과 요행이란 뜻이에요. 또 상준호주의 서열 칠 위로 이름 올린 왕충, 즉 특징급이었죠. 산부인한테 인육을 먹었다. 조비가 이걸 알고 놀리려는 목적에서 왕충에게 해골을 지니고 다니게 했다. 이 일화도 위략의 기록입니다. 거기다가 어환이 당대 기득권층에 대해 광역 어그로도 끌어놨어요. 건한 말기의 백관들 사백여 명을 보니 글을 제대로 쓸 줄 아는 자들이 열 명도 안 되고 반만 축내고 있었다. 유지기가 이런 위략이 그 산만하고 잡다하다 해놨는데 사실 유지기는 이 위략을 다 보지도 않은 것 같아요. 위략은 명제 시절까지 기록이다 해놨는데 뒤에 보면 사마사 얘기도 나오고 하죠. 제대로 안 보고 평을 했다는 얘기인데 대충 보고 덮은 이유가 기전체의 형식을 따르면서 또 사서라고 하기엔 이런 시시콜콜한 게 많다는 거예요. 근데 현대인들은 당대의 대사건의 기록들보다 이런 가십거리식의 시시콜콜한 걸 좋아하죠. 더군다나 인물 개인의 캐릭터를 보는 관점에서 이런 잡다한 일화들이 더 중요하기도 해요. 그리고 어환의 비주류 성향을 보이는 기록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갈량과 연관된 건데 당시 한양, 즉 천수가 돌아가는 상황에 대한 기록이에요. 설화전의 내용인데 한양, 즉 천수 사람 설화가 능력 있는 자였다. 천수의 유력자들이 설화를 추천하였으나 단가, 설화가 이를 거절하였다. 참고로 단가라 하면 호단자 써서 홀로 선 가문, 즉 친척이 없는 번성하지 못한 가문, 한미한 가문이란 얘기예요. 이게 우리나라의 오역으로 인해 서복을 단복이라 불렀던 때가 있습니다. 복은 서서의 본명이죠. 개명해서 서서가 된 건데 단복이라 하면 단가의 복, 즉 한미한 가문의 복이란 뜻이에요. 암튼 또 여기서 인재 추천을 했다는 건 효렴, 무제 같은 향거리 선제 일종인데 우리나라 농어촌 특별전형처럼 옥양주 일대의 특별전형이 있었습니다. 이곳 여섯 개 거점에서 그 내력이 괜찮고 가풍이 훌륭한 집안의 자제들, 얘들을 천거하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이 권한을 호족들이 독점했다는 정황이에요. 암튼 설화가 홀로 길을 떠나 조조를 만나니 조조가 그를 알아봤다. 이에 앙심을 품은 천수 유력자들이 설화를 체포하여 죽이려 하였다. 조조가 이는 한양인들의 소행이다 파악하고 설화를 석방했다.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소행을 벌인 천수 유력자들이 천수 사성이라 되어 있어요. 어환은 비주류 입장에서 설화의 감정이입되어 이런 호족들이 폐악시라는 걸 기록으로 고발해 놓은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천수 사성이 강, 임, 염, 조씨라 되어 있습니다. 천수의 강씨라 하면 생각나는 인물 하나 있죠. 바로 강유예요. 강유의 서사를 보면 부친이 전사하여 그 자리를 이어받았다 되어 있어요. 군직을 그냥 세습한 겁니다. 즉 강유는 천수 사성 유력 가문 일원이었다는 뜻이죠. 그러면 왜 제갈량이 강유를 회유하려 했는지도 딱 답이 나옵니다. 제갈량은 일 차 북벌 직전에 남정에서 유력자들을 포섭하여 재미를 봤습니다. 당시 맹씨를 비롯한 남중 팔 대성들을 회유하여 굴복시켰다. 맹획편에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 제갈량의 칠종칠금의 해석, 남중 팔성 초능 이모양맹 중에서 건녕맹씨가 가장 먼저 굴복하였다. 먼저 맹념이 굴복하였고, 물론 맹념은 건녕맹씨는 아니었던 걸로 보이는데 결국 거슬러 올라가면 엄도, 즉 한가군 그 맹광의 후예들로 그 뿌리는 갖다 보면 됩니다. 그 다음 맹획이 제갈량에게 패하여 굴복하고 협조하였다. 제갈량이 그 정보와 협조를 바탕으로 나머지 칠 대성들을 각계격파하였다. 저는 칠종칠금의 해석을 이렇게 하거든요. 왜냐면 제갈량이 오월에 노수를 건너 그 해 가을에 평정했다 되어 있는데 일곱 번의 크고 작은 전쟁을 치를 정도로 그 시간이 안 나옵니다. 당시 이런 변방의 싸움 방식이 관군이 오면 숨고 관군이 가면 또 기어 나와서 기승을 부리고 이런 식이었습니다. 수색하는데 시간을 다 보내는 거예요. 이 숨은 위치들을 다 알면 하나하나 격파가 용이한 거죠. 맹획이 나중에 어사중승까지 오르는 게 이런 협조의 공이 있었다. 암튼 이때 제갈량은 맹씨를 포섭하여 속결로 재미를 본 거죠. 이걸 바로 일 차 북벌 때 적용하여 강씨를 포섭하였다 볼 수 있어요. 강유가 기현에서 쫓겨난 서사를 보면 기현의 유력자들이 전마저거 촉에 붙어먹은 놈이다 하고 안 받아주니 낙동강 오리알된 강유가 어쩔 수 없이 제갈량한테 투항을 한 걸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어환의 기록을 참조하면 강유가 처음부터 나머지 유력자들을 설득하려 간 것일 수도 있다라는 해석이 가능하겠죠. 역시 제갈량의 행동에는 하나하나에 다 정치적이고 전략적인 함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위략에서는 강유가 기현에서 체포되어 넘겨졌다 되어 있는데 위략의 강유 부분 기록은 서사에 안 맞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당시 기현은 결국 제갈량한테 넘어가지 않았거든요. 일단 이 기현은 제갈량도 곽해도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당장 호응할 필요가 없었어요. 즉 강유를 체포했다는 건 제갈량에게 호응했다는 뜻인데 당시 기현은 위촉의 대결을 방관하며 최소 간보는 중이었다 봐야 돼요. 제갈량의 관심은 옹주사사 곽해의 신병에만 있었고 이에 상규현을 포위한 것이며 옹주자사만 잡으면 기현은 자동으로 넘어오는 구조였습니다. 기현에서 이런 어중간한 스탠스를 취할 수 있었던 것도 서쪽에 치우쳐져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어환의 기록에서 또 재밌는 게 제갈량과 유비의 만남이 삼고초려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제갈량이 유비를 찾아가 연회에 참석했다. 손님들이 대거 떠나고 제갈량은 말을 걸어보려고 남아있었는데 어떠니까 유해주 이제 보는 눈이 없습니다. 은밀한 취미생활을 하시지요. 소의 꼬리털 가닥들을 건넸다. 유비가 이걸 받아 꿰고 있었다. 이거 꿰서 구슬을 연결하거나 암튼 장신구 만드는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아재가 십자수나 하고 있는 모양새죠. 제갈량이 이걸 한심한 듯 보더니 장군은 꿈만 크지 결국 그거밖에 안 되는겨. 이에 유비가 나는 그저 근심을 잊으려 하는 것일 뿐이다. 참고로 유비가 이런 꿰는 걸 왜 좋아했느냐, 한중에서 조조가 유비한테 신발이나 팔던 집안 자식아 욕한 적 있죠. 옛날 생각하면서 마음도 다잡고 잡생각도 있고 그랬던 습관 같아요. 암튼 이에 제갈량이 묻습니다. 조조와 장군을 비하면 어떠냐? 유비가 그에게 미치지 못한다. 그런데 이따위 한가한 짓이나 하고 있냐? 유비가 제갈량을 그저 젊은 평범한 자로 알고 대우를 안 했었는데 이때 알아봤다 되어 있습니다. 진작에 알아봤으면 연회가 끝나고 제갈량이 남았는데 제갈량 보는 앞에서 실이나 깨고 있지 않았겠죠. 그냥 저런 놈이 보든 말든 개무시하고 할거 한 거예요. 유비가 그런 방도가 있느냐 묻죠. 제갈량이 이에 답합니다. 납세 의무자를 모아서 세금을 거둬라. 이런 방법을 알려줘요. 이에 유비가 그걸 듣고 제갈량에 대한 대우가 달라졌다. 자, 그러면 삼고초려는 허구냐? 허구 아닙니다. 제갈량이 유선한테 올린 전출사표에 삼고초려가 명시되어 있어요. 당시 세월을 함께 보낸 조운 같은 증인들이 즐비한데 황제 유선한테 표를 올리면서 구라를 치지 않았겠죠. 그럼 위략이 잘못된 기록이냐? 저는 그렇게도 안 봐요. 저 위략에 빠진 기록이 있다면 제갈량도 통성명을 했을 거란 겁니다. 너 누군데 그런 이야기를 하냐? 제갈 집안의 양입니다 하면서 당시의 명함, 그 명자들을 보여줬겠죠. 원래 실제 역사의 유비 성정상 저런 말 들으면 바로 어린 놈의 새끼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경청했다는 것은 그 이름을 유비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기록대로 서서가 알려줬던지 아니면 제갈량이 워낙 형주, 학벌, 족벌 인싸였습니다. 그 족벌이 누나들과 장인을 통해서 유표, 계월, 방덕공 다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다가 사마휘의 제자였죠.
아, 네가 제갈량이었구나. 어쩐지. 그리고 세 번 찾아간 게 아닌가 추측합니다. 그럼 제갈량이 유비의 그 세 번의 방문 동안 망설인 이유도 설명이 되죠. 한 번 찾아가서 영면점을 봤더만 실이나 깨고 있더라. 역시 답은 조조인가. 그때 친구를 다 갈 때 따라갔어야 되나 했겠죠. 제갈량의 친우들은 다 조조한테 인간했습니다. 유비는 아마 그 첫 만남에서 제갈량한테 크게 실점한 걸로 보인다. 그런데 신혼에 계속 찾아오고 설득을 하니 막 해보시다 됐겠죠. 그리고 진수가 어환이랑 엮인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조예가 일 차 북벌을 승리로 이끌고 전국 각지에 뿌린 포고문이 있습니다. 바로 노포천하 백만고익주인데 이게 위략에서만 전해져요. 고익주, 즉 익주에 고한다 돼있죠. 이건 조예의 승전기념문이자 익주에도 심리전 용도로 뿌린 일종의 삐라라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멤버십 시간에 한번 했는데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의역한 부분을 간단하게 낭독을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유비는 은혜를 배반하고 스스로 파촉에 숨었으며 제갈량은 부모의 나라를 버리고 도적의 무리를 이끌어 귀신과 인간에게 모두 해악을 끼쳤으니 악이 쌓여 육신이 파괴될 자로다. 량은 겉으로 고아를 돌보는 데 힘쓴다고 하나 속으로는 오직 권력을 탐할 뿐이니 유승의 형제들은 빈성을 지키고 있을 뿐이다. 또한 량은 익주의 땅을 업신여겨 백성들을 모질게 부리니 이랑, 탕거, 고정, 청강 땅이 와해되어 량을 원수로 대하고 있다. 그럼에도 량은 가독과 섭을 지고 머리가 다 빠지도록 신발이 맞지 않는다 하여 발꿈치를 잘라 신발에 맞추듯 하니 이는 마치 우물 안에서 병사를 부리고 소 발굽 속의 물고기와 같습니다. 짐이 즉위하고 새 변두리는 모두 탈이 없었고 오히려 전시대 천하의 전쟁을 겪은 이들을 애처롭고 슬프게 생각하였다. 또한 사해의 노인들을 봉양하고 어른들과 제후들이 고아들을 양육해 하고자 최우선으로 예의 풍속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농사일을 장려한 후 틈틈이 군사일에 신경 쓰느라 량을 내버려둔 것이었다. 그럼에도 량은 이용의 어리석은 용맹과 지혜를 품고는 형한이 말한 덕의 이치에 대한 경고를 생각하지 않았으니 관리와 백성들을 종용하여 기산을 도적질하였다. 이에 천자의 군대가 사방을 진동시키며 그 기백을 무너뜨리니 마속과 고상은 군대를 만나자마자 즉시 패하였고 짐의 호랑이 같은 신하들이 이를 쫓으며 시체를 밟고 피해강을 건너니 소인 제갈량은 깜짝 놀라고 서러워하였다. 그러고는 나는 죽었구나 생각하며 날래게 도망한 것이다. 짐이 생각하건대 천자의 땅에서 천자의 신하가 아닌 자 없으니 군대가 이르는 곳에 모진 일이 생길 것이 염려된다. 수많은 마을에 충성스럽고 믿음직스러우며 곱고도 어진 자들이 음란하고 어두운 무리에 합류하여 그들과 도탄을 함께함을 바라지 않는다. 하여 짐의 진심을 미리 밝히려 하니 스스로 변화하도록 힘쓰고 어지러운 땅에 갇혀있지 말라. 파촉의 장수, 관리, 백성들이 량에게 위협받고 핍박받았으니 파촉의 공경이야 대신들은 스스로 손을 포박하여 짐의 말을 들을지어다. 이게 당시 조예의 중서대에서 초안을 썼을 건데 굉장히 명문입니다. 행병우정저, 유보우제 이렇게 오음절로 딱 맞아떨어지는 부분도 있고 형식적으로 굉장히 우수해요. 다만 유보우제 그 오음절을 맞추고자 주어가 빠지는 바람에 제가 처음에 이 글을 보고 오역을 했다 했죠. 소 발굽을 신고 움직이는 그 우스꽝스러움을 나타낸 것인가 하다가 다른 고서에서 소 발굽에 갇힌 신세로구나, 그리고 발굽 속 물고기라는 비유를 발견하고서야 아 이거구나. 비가 오면 소 발굽에 물이 고이죠. 그 안에 물고기란 뜻입니다.
우리말로 치면 우물안 개구리란 뜻이에요. 그 외에도 굉장히 함의가 많은 글입니다. 고상과 마속이 엮여있죠. 그냥 마속이 즉시 패하였다가 아니고 고상과 마속이 즉시 패하였다 해놨잖아요. 다른 기록과 교차해봤을 때 제갈량이 고상을 연류성에 보내고 마속을 가정으로 보낸 작계의 이런 걸 다 엿볼 수 있는 글입니다. 자, 그런데 이 포고문이 진수의 삼국지에서는 전해지지 않습니다. 조의 그 다른 짜잔한 조서는 엄청 실어놨어요. 그리고 이 노포문은 당시 각 지역 모든 관청에 뿌려진 것이고 심지어 익주에도 뿌려진 걸로 보이니 굉장히 흔하게 구할 수 있는 기록이었을 텐데 당시 저장랑 진수가 이걸 보지 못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즉 일부러 싣지 않았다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왜냐, 이 글에서 제갈량이 너무 우스꽝스럽게 디스당하고 있죠. 촉 출신 진수가 보기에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의도적으로 싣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진수가 제갈량을 평하면서 장략과 응변이 그의 장점이 아니다 한 거 가지고 진수가 제갈량을 폄하했다는 건 억까입니다. 제가 요즘 해설하고 있는 제갈시집, 그걸 처음으로 엮은 게 바로 진수거든요. 진수는 오히려 사마염한테 제갈시집을 바치면서 제갈량이 이런 글들을 남겨서 우리한테 전해지게 된 건 대진나라의 광명지덕에 의한 것이고 자고로 한 번도 없었던 일이다. 폐하께서는 호탕하시고 옛 성인들을 본받는데 꺼려함이 없으시니 적국의 비방이라도 고치거나 숨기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다만 과거 적국의 승상을 찬양한 점에 대해서 실로 두렵고 또 두렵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이러거든요. 진수는 오히려 제갈량을 굉장히 존경했던 인물이에요. 그러니 이런 제갈량이 희화화된 조서를 싣지 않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환은 굉장히 박학다식한 공부벌레였던 걸로 보여요. 인물 서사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꽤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도 저장랑까지는 아니었지만 낭중으로서 황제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드나드는 외국 사신들을 꽤 많이 접했던 걸로 보여요. 그래서 타국에 대한 기록도 많이 남겨놨는데 특히 진수의 그 위서 동이전 보면 숙신과 고조선의 관계도 잘 구분 못합니다. 이건 발해를 논하면서 고구려인과 말갈인을 구분 못하는 거랑 같거든요. 당시 중원의 식자들이 이들을 뭉뚱그려 숙신이라 칭했던 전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반면에 어환은 사기를 정독하여 진수가 놓친 부분 고조선에 관한 기록도 남겼습니다. 주나라가 쇠퇴하자 연나라가 칭왕을 하고 동쪽을 치려 하니 연나라 여강때죠. 이걸 보고 조선 후도 칭왕을 하여 연나라를 치려 했다. 그런데 고조선 왕이 전쟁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만한 명분을 내세웁니다. 그 명분이 존주실, 주나라 황실을 받들겠다는 거였다. 사실 고조선은 전력의 땅이어서 주나라가 어찌 되건 말던 상관없었는데 연나라의 칭왕 행위는 좋은 명분이죠. 그러나 그의 대부 예가 가난이 거기서 멈추고 예를 서쪽 연나라에 보내 이를 말하게 하니 연나라도 싸움을 그만두었다. 이후 그 후손들이 점점 교만하고 포악해지니, 참고로 중국 기록이라 이런 쓸데없는 표현은 걸러들으면 됩니다. 당시 중원인들이 주변국 이민족들 그 좌이 많은 놈들이라 해서 인간 취급도 안 할 때예요. 이에 연나라는 장수 진계를 보내 그곳에 서방을 치도록 하여 고조선의 서쪽을 쳤다는 뜻입니다. 이때는 연나라 소양왕 때입니다. 이천리를 빼앗고 만반한을 경계로 삼음에 조선이 약해지기 시작했다. 참고로 만반한은 물이 차고 넘치면서 질퍽한 곳이라는 뜻인데 이런 땅을 와지라고 합니다. 그 기록의 경계로 삼았다 하니까 보통 지명으로서 요동군 번안현 아니냐 해서 만번한이라 하기도 하는데, 글쎄요, 제가 보기엔 이게 특정 현급 도시 이름에서 비롯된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뻘 같은 지명을 얘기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요동 일대 그 바다와 접한 뻘의 어느 한 지점일 것이다. 전략 전술상 와지로는 진군하는 게 아니라 했습니다. 발이 푹푹 빠지니 기습이나 복병을 만나면 후진이 안 돼요. 다 썰리는 겁니다. 비슷한 사례로 오나라 주방이 거짓 항복으로 조휴를 이런 와지로 유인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어환은 여러 분야로 진짜 공부 많이 한 사람이에요. 다만 권력이 그를 다루기엔 너무 불편했으니 높이 오르지 못한 인물이다. 오늘은 별도로 통무지정면은 없고 위략 동우전의 한 부분, 공부벌레 어환이 굉장히 감명받았던 걸로 보이는 글귀로 대신하겠습니다. 좌시전의 그 빨간펜 선생님 동우라고 있습니다. 주묵, 즉 빨간 먹으로 주석을 달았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학문을 청하자 책이나 백 번 읽어라. 그러면 의를 깨우칠 수 있을 것이다. 사람들이 일이 고돼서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말이 니들에게 삼여가 있지 않느냐. 삼여는 세 개의 여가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한 해의 자투리인 겨울과 하루의 자투리인 밤, 그리고 때의 자투리인 비오는 날, 이게 바로 삼여다 하면서 다 꺼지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우가 제자가 많이 없었고 그의 주묵, 주해가 전해지지 않는다 해놨습니다. 공부벌레 어환이 이 일화를 듣고 하오하오를 외친 거예요. 그래, 공부는 저렇게 해야지. 어디 대충 스승 이름값만 얻어가지고 벼슬자치 하려고. 그러니까 백관들 중에 밥버러지들이 버글버글하지. 이러면서 좋다고 기록을 한 어환을 상상하면서 저도 이제 오침을 좀 줄여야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이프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